뒤에 이제 제가 쓴 책도 몇 권 여기에 배송을 해놔서 아마 가실 때 보실 수도 있는데, 저는 23살 때 창업을 해서 창업을 한 지 6년 정도 됐고, 제가 음대 졸업 후에 진로 도서 꿈을 찾는 음대생을 비롯해서 지금까지 총 6권의 책을 썼어요. 그래서 오늘 이제 여기에 배송을 해둔 책은 더 컬처 앤 드림이라는 책인데, 뭐 NFT나 메타버스, 인공지능 이런 지금 4차 산업혁명에 대한 간략한 내용과 이런 문화예술인들이 알아야 할 것들, 그리고 왜 퍼스널 브랜딩이나 책 쓰는 게 왜 중요한지 그런 이제 이야기를 담은 책들도 이제 제가 몇 권 준비해놨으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가시는 길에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저의 소개는 제가 책을 직접 쓰기도 했지만 출판사를 운영을 하고 있고, 매년 한 100권 이상 정도의 책을 저희가 일반인들 위주로 출판 올인원에 대행을 하고 있어서 이런 교육하시는 분들이나 뭐 학원 강사분들 아니면 교직에 계신 분들도 저희가 출판을 좀 많이 진행을 했었습니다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연주를 전공을 했지만 다른 이제 사업을 먼저 시작을 해서 저희가 이제 종각이랑 마곡이랑 강남에도 저희 공간이 있어서 더컬쳐앤라운지라는 카페와 이제 뭐 북카페 그리고 갤러리 그리고 이런 문화 공간을 즐길 수 있는 곳을 저희가 운영을 하고 있고요. 저희가 클래식 대중화를 위해서 뭐 다양한 공연 기획도 하지만 뭐 찾아가는 이런 연주회도 하고, 실제로 저희 회사에서 투자를 하고 있고 저희가 속해 있는 키조이스라는 연주팀도 내년 7월 3일에 세종체임볼에서 저희가 정기 연주회가 있으니까 또 이제 오시고 싶으신 분들은 얘기해 주시면 제가 따로 티켓을 빼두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저희는 클래식을 다 정통으로 전공을 했지만 대중들에게 클래식이 딱딱하지 않을까 해서 그거를 좀 대중한테 알리는 역할을 하고 싶다라는 취지로 모인 이제 저희가 프로젝트 팀이고, 이번 공연을 위해서도 이 오시는 분들의 나이 연령대와 또 어떤 거를 즐기실까 하다가 너무 클래식만, 이 친구가 이제 내년 1월에 군대를 가는데 제가 <laughs> 네, 그래서 원래
작곡가인데요. 사실 1세대 아이돌이라고 볼 수 있는 피아니스트예요. 굉장히 잘생겨서 팬들이 되게 많았고 여러분들이 다들 아실 법한 체르니라는 작곡가가 있는데 체르니
시작을 했다면 저희가 이제 준비한 파트들은 뭐 Fly Me to the Moon의 재즈곡부터 뭐 사랑의 인사, 그리고 드라마 OST로 유명했던 하얀 거탑, 그리고 뭐 아리랑이나 이선희 씨의 인연, 이렇게 K-팝을 또 저희가 클래식으로 편곡을 했어요. 그래서 근데 엘가가 연상 여자친구한테 고백을 하기 위해서 쓴 작곡한 곡이라고 해요. 그래서 자신 있는 한마디 <laughs> 한번 이 곡 혹시 네, 어떤 곡인지 설명 가능할까요? 비올라를 구분을 잘 하기 힘든 게 이유가 바이올린보다 약간 크잖아요. 바이올린과 비올라의 차이가 바이올린의 관점에서 보면 어떠세요?
일단 톤, 그러니까 되게 비슷하다고들 생각하시는데 크기도 일단 크고 5도가 더 낮아요, 음역대가. 그래서 되게 비올라만의 또 매력이.
첼로까지는 많이 아시는데 이 더블 베이스라는 악기는 잘 모르세요. 접하실 기회도 많이 없고 또 재즈바에서 듣는 이런 더블 베이스랑 어떻게 보면 이제 100년 이상이 된 올드 악기가 이제 클래식 연주를 하는 거랑 또 느낌이 다르기 때문에 라는 작곡가를 모르시더라도 뭔가 유명한 곡들이 Oblivion 혹은 이 앞으로 저희가 연주할 곡을 들으면 어디선가 들어봤던 혹은 탱고춤 하면 항상 나오는 게 리베르 탱고거든요. 이자 이제 유튜브로도 되게 유명한 친구예요. 그래서 약간 MZ세대 사이에서 되게 유명한 피아니스트인 친구. 클래식의 대중화를 위해서 3, 4년 전부터 다양한 연주를 진행을 했었습니다.